내가 저쪽에 있는 벽까지 다 부셔놨어, 그래.
뭐야?
무슨 일이야? 아니, 왜 야타가 저기 있어?
잠깐만, 근데 라인이?
어!
어, 야타니?
나이스. 나의 어그로로 루시가 잡았어. 나이스.
뭐야, 저.
뭐야, 자리야 살았는데?
라인 방법 없다.
자리야. 발에 초진력 받는 건 뭐야?
너무 나가는 거지.
아, 가지고 싶은데 이거.
우리 피관리 좀 해야 돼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아씨.
자리야 의지를 안 떨어져.
나 피 육십일인데 루젠 아무도 케어 안 해주는 거 봐라.
뭐 어딨어? 아, 뒤에 있구나. 아, 존재감이 안 뭐.
피 일이야. 와, 방금 피 일이었어.
내가 줬다.
어우, 야, 디바 잔다. 우리 디바 자요?
천천히 빼요, 빼요.
일단 나 뽕 있어. 아, 뽕이랑 초월 있어. 우리 디바 죽을까봐 썼어.
나 방벽 깨져, 방벽 깨져.
먹었어요?
아니, 뭐야, 숙련도 없다며.
나이스.
도록이야, 도록. <laughs>
나이스 자탄.
힐 밴이야, 힐 밴이야.
어, 어, 야, 뭐야?
야, 자라필, 자라필, 자라필. 아, 잡아줘, 잡아.
에스엠님, 패치.
야, 근데 디바 승률도 진짜 제로야.
안 되겠네.
아씨, 들어.
이십 진짜 방 뽀록이.
우리 루시우 파라야, 파라. 뭐야, 야, 야타왜 저기서 나와. 우리 한 방 맞췄다.
얘네 나올 때 그냥 자폭 날릴게.
아, 방, 방벽 엄마, 방벽 엄마, 방벽 엄마.
아비. 뽕라인, 뽕라인, 뽕라인.
아마
힐 조심. 죽었어?
라인 피.
아, 망했다. 오, 나이스.
안 망했어, 안 망했어.
뒤에 라인 줬다. 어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아, 추. 아비.
뭐야, 이거.
괜찮아, 빠졌다. 마지막 하면 돼, 마지막. 한 사람 빨리 살아야 돼. 아, 애매한데, 이거?
얘네가 날 안 때리는데?
아무나 붙어, 그럼 때려.
아, 못 가겠다, 이거. 좀. 아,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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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
디바가 비벼주면 돼, 이거 디바가.
나 데리고 가줘야 되는데.
디바 깔, 깔 수 있을 것 같아.
비벼봐.
나이스.
천천히 가면 돼.
어, 뭐야, 나이스.
아, 수면총. 나 간다.
나 오기 왔는데.
야, 비비면 안 돼, 비비면 안 돼. 앞에 나가지 말고.
아니면 홀딩해요.
어, 붙어. 영 점 영일 미터야. 무조건 붙어야 돼.
아이고.
힐벤이야, 아나.
얘네도 피 관리 안 되고.
천천히, 천천히, 빨리지 말고.
아, 뒤에 노피 했다. 진짜 피.
자리야 피.
빨리지 말고, 빨리지 말고. 괜찮아요.
아, 이거 한 달 전 뺐다.
아이고.
아, 안 되겠다.
어, 잠깐 뺐다.
아, 초월 다 채워. 초월 빠졌네.
야, 나한테 더 밀어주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, 무슨, 아니, 미친. 뭐지?
나 평소에 좀 잘 보여줘야 돼.
자폭 빠졌어요. 아, 자탄 받았다, 자탄.
오, 역시 믿고 보는 그래.
아니, 하나 없어.
아, 나 피 백이라고.
자리야 딸피 아니야?
어?
어디? 아,
아, 뒤에 다 넣었네, 이거.
뭐야 이거.
아, 나 일로 왜 갔지?
근데 좀 하고.
나 방벽 없다. 방벽 때렸어, 방벽 때렸어.
자리야.
근데 왜 막혔지? 나 왜 안 누웠지?
이거 그거 빠졌어? 진짜, 이거는 진짜 죽어.
야, 흥분이다. 아, 이거 빼야 되는데.
야타, 야타 딸피.
하나도 좋을 게 없는데. 라인 슬립.
제압이야.
초계피, 초계피.
우리 디바 케어좀요.
잠깐만, 앞에 지금 라인 싸우고 있잖아.
아니야, 우리 리그업 해야 돼. 천천히 하자. 자리야 없어.
라인 없다.
맞돌 때?
힐 안 들어가.
야, 뽕라인이야. 하나 간다. 아, 스미스 맞았다.
나이스.
뭐야 이거 왜 빨리 봐. 라인. 아, 라인 딸피.
어, 아, 뭐 눌렀는데?
<laughs> 루시. 저게 바로 업보지. 나를 죽게 한 업보. 더라고. 잘했어. 그래.
공수 변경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쥐 안 좋아해가지고 못 잡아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쥐 싫어해.
내일 일어나면 좀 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
잡아야 되잖아.
삼십 초.
루시오 있나?
어?
아, 못 끊었다.
아이고, 빨리 먹는다.
야, 뒤에 싹 달려버린데. 어, 아깝다.
나노 찼어.
와, 이거 힐 밴 대박이야.
아, 나 방벽 깨진다. 우리 올라갈래? 야, 삼 층으로 올라갈래? 삼 층 가보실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얘 망치겠다.
막았다, 막았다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 다 뺐다. 아, 뒤에 라인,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디바 힐 밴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나 케어줘야 돼, 나 케어줘야 돼. 아이고.
그리고 비트는 계속된다.
아깝다.
아, 지는 거 좀.
비트 일단 막아줄.
하나님, 뭐, 씨,
얘네 망치 또 찼어요.
자,
우리 루시오가 백도 하니까 이거 어그로 끌어줘 앞에서.
구십.
걸렸어?
얘네 아직 메카 없어.
다리가 없네 또.
주방 언제 빠지지?
뭐야, 리아타 자요?
우리 힐 밴. 얘네 자탄.
아, 힐 밴이야. 방벽도 없어.
나이스.
정말 천천히 해봐. 방벽이 없어.
천천히, 천천히.
근데 망치 있어.
망치 있어,
초월 있다.
됐다, 방벽 있어, 이제.
있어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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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초월, 선, 선초월.
어, 야, 빵 너무 빠른데? 큰일 났네. 어, 나이스. 아, 나,
아, 깨웠다.
아, 미안하다.
살려줄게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너무 앞이다. 아,
저 누웠는데, 앞에. Nice, nice, nice.
뭐야? 뒤에, 뒤에, 뒤에 야타, 뒤에 야타, 뒤에.
뭐야?
자탄, 자탄 있어요.
쟤 궁 없을걸? 십일 궁 없을걸?
그래, 망치. 망치 있어.
십일 궁.
방벽 없다, 얘네.
어, 얘네.
방벽 없다. 아, 미안.
얘네 피크 빠졌다. 어, 근데 나 죽었다.
어, 루시 백도 하고 있구나. 애들 모르는 것 같은데? 안 온다.
왔어.
어, 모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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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다.
아니, 몰라, 몰라, 몰라. 완전히 낚였어.
물속안, 어, 그러게 모르네. 왜 모르지, 이걸?
아나 어그로 끄는 중.
개이득. <laughs>
나이스.
레게.
개이득. 우리 라인 케어.
야, 저 그 긴 구간을
저 이거 고르는 것도 신기한데?
백도 했어. 아, 저걸 어떻게, 백도를 감시를 안 하지? 아, 안 행복해가지고.
나이스. 어, 파라가 없네.
어, 야!
나 방벽 없어. 나 방벽 터졌어.
이게
야, 몸빵해.
아, 잠깐, 누가 잘못 터졌다. 자리야 개피.
이렇게,
왜 이렇게 안 죽어?
<laughs> 루시우 캐릭스 개웃기네.
어, 너무 아픈데, 나 큰일 났다.
야, 뒤에 야타.
자탄이.
리아타.
슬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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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, 슬립.
적이 있어.
뽕라인이야, 얘네 뽕라인이야. 방어, 어, 방금 켜진다, 방금 켜진다.
와, 힐 밴 봐라.
디바 피.
아,
자탄?
아, 오른쪽에 야타, 오른쪽에 야타.
여기 나, 나, 나 좀 봐줄래? 나이스.
야타 뒤돈다, 이제.
가이딩 고.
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, 나이스. 잘하게 피.
아까, 나이스.
백도, 씨.
점수 삼 대 삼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뭐 하는 짓이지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, 아, 잘했어. 그래. 먹을 힘도 없다. 졸려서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어, 송하나 유전가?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힐 밴, 라인 힐 밴.
아니, 저기
디바 피.
디바 이런만, 디바 이런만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뭐야, 나이스. 아, 팥찌다. 축하해.
아, 미안하다. 아비. 나이스. 방콜 할게요.
막 바로 죽인다, 이거.
라인 힐.
어, 큰일 났다.
어, 라인 필인데?
까비, 까비.
아, 천천히.
뽕으로 가.
얘네 또 자탄 있어요.
뭐야?
아이고.
라인 컷.
나이스.
다음에 나,
남은 시간
같이 겠는데?
나 파, 파츠 누구야, 이거?
루슈. 어디 갔어?
와.
점수 삼 대 삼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 아무도 날 못 막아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어우, 기분이 째진다.
오, 사, 삼, 이, 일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오, 가까이 오시겠다. 신나게 치료해볼까? 헤이, 나 좀 봐. 이거 들려?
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따라 움직여.
승리. 최고의 플레이.